오동추야 달이 밝아 오동동이냐? 달빛이 밝게 비추던 그날 밤, 이 노랫말은 진주의 한 여인과 머슴이 남긴 눈물로 쓰인 사랑 이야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가문의 명예와 신분의 벽을 넘어섰던 그 사랑은 금지된 만큼 더욱 뜨거웠고 끝내 한 마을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조선 후기 진주의 명문 최씨 집안, 그 집에는 귀하게 자란 외동딸 오동이 있었습니다. 총명하고 아름다워 아버지 최대감의 사랑을 독차지했지요. 그러나 그 지극한 사랑은 딸을 지키고 싶은 집착이 되어 혼담이 들어올 때마다 모두 거절하게 만들었습니다.
내 곁에 두고 싶은 딸이다.
아버지의 이 말은 오동의 앞날을 가두는 족쇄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 곁에는 머슴 돌쇠가 있었습니다. 힘이 세고 성실했으며 무엇보다 손재주가 뛰어나 집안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며 두 사람은 남매처럼 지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자 오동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돌쇠가 짐을 지는 어깨, 온기를 빚으며 흘린 땀방울, 그리고 그 속에 담긴 따뜻한 마음에 오동은 이성의 감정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작은 미소와 짧은 대화로 서로의 마음을 키워갔습니다. 밤이면 은밀히 사랑을 속삭였지요. 그러나 비밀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두 사람의 눈빛을 눈치챈 하인이 그 사실을 전했고 아버지 최대감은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가문의 치욕이다.
그는 곧장 돌쇠를 광에 가두고 물 한 방울, 밥 한 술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동은 울부짖으며 아버지의 발에 매달렸습니다.
아버지, 제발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하지만 굳은 아비의 얼굴에는 냉혹한 그림자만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오동은 돌쇠가 죽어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날 밤 오동의 어머니는 깊은 한숨과 함께 광문을 열었습니다. 흰 손이 떨리며 작은 꾸러미를 내밀었습니다. 노자와 폐물, 그리고 한마디.
이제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나라. 오동아, 내가 살 길은 이것뿐이다.
모녀는 서로를 끌어안고 눈물 속에 마지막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돌쇠와 오동은 밤을 틈타 눈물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마산의 작은 포구에 정착했습니다. 돌쇠는 옹기를 구워 팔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빚어진 옹기는 정직한 땀과 성실함을 담아 점차 큰 장사가 되었습니다. 오동은 곧 아들을 낳았습니다. 작고 연약한 아이를 품에 안으며 그녀는 고향의 부모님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겉보기에 행복했지만 늘 가슴 한켠에는 씻을 수 없는 그리움이 남아있었습니다. 족보 없는 아이, 아들에게 물려줄 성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돌쇠는 벼슬을 사서 스스로 김참봉이 되었고 아들도 당당히 김씨의 성을 가졌습니다. 그 아들은 과거에 장원급제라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부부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끝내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열매 맺는구나.
그러나 기쁨의 순간에도 오동의 마음은 여전히 고향을 향해 있었습니다. 20년 세월이 흐른 어느 날 진주의 대문 앞에서 오동의 목소리가 떨리며 울려 퍼졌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동이가 왔습니다.
그 순간 부모는 맨발로 달려나와 딸과 사위 그리고 훌쩍 자란 손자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흘러내리는 눈물은 20년 한을 씻어내렸습니다. 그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 퍼졌고 오동이 살았던 마을은 오동마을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지금까지도 오동추야 다리 밝아 오동동이냐라는 노랫말로 남아있습니다. 눈물로 쓰인 사랑, 오동추야 다리 밝아 오동동이냐?